TV의 지민이에요. 오늘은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 준비물을 챙겨볼 거예요. 그러면 <laughs> 갖고 와볼게요.
갖고 와볼게요.
수리수리 마수리 뿅! 매니큐어가
다 있어요.
있어요.
정리해볼까요?
정리해볼까요? 일단 이거는 이렇게 해야겠죠?
아니.
정리했어요. 손님이 올 때까지 기다려볼게요. 손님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하러 와셨어요?
손톱을 좀 이쁘게 하러 왔어요.
제가 이쁘게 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엄지손가락은 뭘로 해드릴까요?
저는 여름이니까 주황 색깔로 엄지손가락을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 뭐
돌려?
응? 이렇게?
이쁘게 해주세요.
네, 알겠어요. 저한테 맡기세요. 됐어요.
그 다음 엄마 손가락은 보자 보자. 노란 색깔로, 상큼한 노란 색깔로 해주세요.
네, 알겠어요. 이거 뭐 어떻게 돌려? 어떻게 돌려? 아, 이렇게. 오,
조심. 괜찮아.
바르니까 손톱이 좀 시원해졌어요.
네, 고맙습니다.
엄세. 잠깐만.
그럼 오빠 손가락은
잠깐만. 타임. 여기에 묻었네요. 그럼 닦아줄게요. 네, 이제 무슨 색깔로 해드릴까요?
오빠 손가락은 연두 색깔로 해주세요.
연두 색깔? 이거 뭐요? 이거요?
네, 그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쏟지 않게 조심조심.
우와, 색깔이 이뻐지고 있네요.
네.
무지개처럼. 너무 골라서 미미가 고른 것처럼 이렇게 이뻐졌어요.
고맙습니다. 칭찬해주셔서요.
아, 고맙긴요. 또 무슨 색깔로 해줄까요?
언니 손가락은 하늘색인데 사장님이 파란색 반짝이나 아니면 그냥 파란 색깔로 그냥 마음껏 해주세요.
네, 미미는 반짝이 좋아하니까 반짝이로 해드릴게요.
네.
괜찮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반짝이가 너무 이쁘다. 자, 또 무슨 색깔로 해드릴까요?
보라색 아니면 핑크 색깔로 해주세요.
네. 여기 아기 손가락이요?
네. 아니면 두 개 반반씩 해주세요.
안 돼.
아, 아니에요.
안 돼.
너무
그냥 핑크색으로 칠해주세요.
다 칠했어요.
우와, 손가락이 엄청 이뻐졌어요.
비 많이 와. 이거 비 안 올 때 버리는 게 안 낫나? 그러면?
엄마, 보면 안 돼?
손톱을 이쁘게 해줘서 고맙습니다.
아, 별로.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오늘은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